자외선 차단 남녀 커플 수영복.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트니 래쉬가드 남성용 수영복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024 연인 잠수복으로 다이빙 세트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긴팔 수영복으로 서핑이나 해변 목욕에도 딱이죠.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피부를 보호해주고 스판덱스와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패턴은 인쇄로 여성분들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판매자 배송이 조금 늦을 수 있지만 제품 자체는 퀄리티가 좋아요. 사이즈도 적당하고 허리가 크게 나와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바지가 크고 옷에서 냄새가 나는 점을 언급했어요. 그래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여름 이 멋진 래쉬가드로 해변을 더욱 즐겁게 즐겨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용 래쉬가드 풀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UV SPF 기능이 있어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빠르게 건조되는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줘요. 서핑, 수영, 다이빙, 스노클링 등 다양한 수상 활동에 적합하답니다. 여성 모델과 남성 모델이 따로 판매되는데 여성 모델은 셔츠, 브라, 팬티, 반바지, 레깅스까지 5개가 포함되어 있고 남성 모델은 셔츠, 트렁크, 레깅스 3개가 포함되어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에게 잘 맞는 사이즈를 찾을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좋고 품질도 우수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이 래쉬가드 수영복은 정말 다양한 스타일로 여러분을 매료시켜요. 여성분들을 위한 편안한 디자인과 남성분들을 위한 스타일리시한 커플 투피스 수영복까지 서핑이나 다이빙을 즐기는 분들께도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스판덱스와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서 편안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죠. 가격 대비 가성비도 정말 좋다는 리뷰가 많아요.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팔소매가 좀 짧게 나와서 이 사이즈 up을 권장하는 의견도 있어요. 그래도 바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한 세트로 완벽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해변가에서 눈에 띄는 모습으로 멋지게 빛날 수 있을 거예요.